아니, 제가 오늘 사실 배탈 난 것도 있는데 오늘 아침에 일찍 일어나가지고 캠이란다. 조명도 바꾸고 모니터 두 대도 바꿨거든요? 그랬더니 조명 어플을 뭐 어떻게 하는지 몰라가지고 그거는 못했고, 조명 밝기가 설정이 좀 안 돼가지고 지금 약간 모니터, 이거 게이밍 모니터라 그런가? 색감이 개진해. 내 틴트가 개진해요. 봐봐. 어때요? 좀 진하지 않음? 아니, 나 이렇게 화장이 진하지 않는데 이거 조명 때문에 내가 화장이 바뀌어 보이나 봐. 캠이 가까이 있어요, 좀. 이게 모니터 암도 했거든요? 틴트 개진하죠? 그쵸? 이거 근데 나 안 진한데 색감이 이런 거다? 핑크 색상을 좀 줄여야 되나? 나 안 진해, 틴트. 근데 이거 조명이 지금 없어서 조명 설정이 안 돼서 틴트가 개 빨개요. 그래서 지금 조명 때문에 그런가 봐. 이 조명에 맞춰서 그냥 캠 설정 좀 해야겠다. 근데 이게 캠이 나은 것 같아. 눈이 더 잘 보이는데, 눈, 코. 맞죠? 패치 붙인 건 더 잘 보이긴 하는데 이게 더 나은 것 같기도 하고. 눈 화장도 아니 다 진해졌어요. 나 이렇게 화장 안 진하거든요? 나 화장 안 진한데 조명 때문에, 조명 이슈 때문에 이렇게 진해요 지금. 아, 근데 이거 조명 문제가 아니라 모니터 문제인가? 근데 모니터 바꿨다고 이렇게 진해지는 일은 없지 않아요? 어? 방송은 괜찮은데? 근데 제가 게이밍 모니터를 바꿔서 색감이 지금 어떤 느낌이냐면 입술이 거의 가부키처럼 됐어. 이거 봐. 지금 저는 제 캠이 이렇게 진하게 보여요. 제 컴퓨터로 봤을 때. 아니, 내가 이거 카톡으로 보내서 보여드림. 잠깐만요. 왜 안 보여? 왜 안 보여? 어라? 캡처보드 왜 안 보임? 거짓말하지 마. 나에게 이런 시련을 주지 마. 뭐야, 방송은 소리는 들리죠? 왜 나 그 게임컴이 안 보이냐? 아씨, 모니터 바꿔서 그런가? 잠깐만요. 아, 진짜. 아, 연결됐는데. 보인다. 보인다. 보임? 개진한 거? 원래 방송에선 이 정도는 아니죠? 그쵸? 그래서 눈이 내가 가부키 화장한 것처럼 보여, 지금 모니터에선. 그래서 게이밍 모니터 이거를 좀 바꾸고 싶은데 뭐라 해야 되지? 진하기를? 이걸 뭐라 해야 되지? 붉은기 조절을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네. 화벨인가? 화벨 설정이 없나? 비싼 모니터 쓰면 뭐하냐? 사용할 줄 모르는데. 아이씨, 모니터 설정 어떻게 하냐고. 아니 왜 게이머 1, 게이머 2, FPS, RTS 모드만 있냐고. 밝기 내가 조절하고 싶다고. 캠 위치 지금 못 내려요. 죄송해요. 못 내려요.
캠을 위에서 이렇게 밑으로 하는 방법이 뭔지 알아요? 캠을 위에서 밑으로 쏘면 되지 않나? 근데 그게 안 돼요. 왜냐면 충전선이 짧아. 그 카메라. 그래서 카메라 충전선을 사기 전까지는 이 캠 구도를 유지를 하긴 해야 될 것 같아요. 의자 위로 올린 거냐고요? 의자 올렸어요, 위로. 저 발 동동 떠요. 지금 발 동동 뜨고 있어요, 여러분. 지금 캠이 약간 DSLR이 모니터에 약간 치중돼 있어서 그런가 보다. 잠시만요. 아, 나 진짜 스트레스 받는다. 괜히 바꿨나? 진짜 좋은 장비로 괜히 바꿨나 싶어. 진짜 바꿔도 힘드네. 잠깐만요. 아, 나 진짜 스트레스 죄송해요. 오늘 방송 켜서 이렇게 설정해가지고. 근데 뭐 이런 날 가끔 있는 거니까. 아니, 잠깐만요. 볼게요. 아니, 근데 저는 여러분, 제 캠에서 저는 화장이 엄청 진하게 보이거든요. 지금. 그래서 이게 여러분들이 보는 저랑 제가 보는 제가 너무 달라요, 지금. 그래서 큰일 났어요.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빨리 제가 모니터 이거 비싼 거 산 거거든요. 제발 이거 설정법 좀 알려주세요. 제발. 누구 한 명이 제발. 이거 진짜 나 지금 가부키 화장 내 얼굴 보는 거 힘들어. 나 이거 샀단 말이야. 무려 비싼 거 59만 원이야. 오, 가격이 올랐어. 내가 산 뒤로. 나 52만 원인가에 샀는데 가격 올렸네? 나 이거 샀는데 50, 5, 60? 아니, 가격 올리셨네? 아이스, 나만 아니면 돼. 싸게 샀다. 이거 색상 조정. 색상 조정하는 법 없나? 어? 아, 뭐가 많아. 안 봐. <laughs> 설명서 인터넷 보니까 밝기 명암 선호도 색온도 있다고요? 그 설명서 어디 있어요? 어떻게 봐요? 나 진짜 컴맹인가 봐. 나 오늘 느꼈어. 아니, 설명서가 저 박스 안에 구겨져 있어서 박스 다시 다 뜯어 스티로폼 그 안에 있어요. 제발 그 링크 좀 제발. 모니터 밑에 버튼 누르고 설정. 어? 전원 끄기 입력 그거밖에 없는데요? 찍어서 보여줄게요. 잠시만요. 이거 설정 가운데 거도 할 수 있는 거였어? 게임 모드, 입력, 전원 끄기, 취소 말고 가운데 설정 저거 설정을 할 수 있어요? 20분 남았다, 배터리. 자, 나 잡아줘.
나 잡아줘. 뭐야? 거짓말하지 마. 나 잡을 수 있잖아. 왜 못 잡아? 미친놈인가? 아, 야. 아, 너, 아니, 진짜 왜 못 잡지? 원래 누르면 잡는데 내 얼굴은 얼굴이 아니란 거야? 야, 야, 야! Ooh, baby. Ooh, baby. You're so sexy, sexy, sexy. <laughs> 아, 왜 안 잡냐고! 왜 얼굴을 못 잡지? 아니, 나 오늘 진짜 막 꼈나. 방송이. 프라자, 프라자. 왜 난 이게 없어? 난 이게 왜 가운데 설정이 안 들어가지지? 맞아, 어이없네. 아, 들어가야 되는데, 아, 여기를 들어가는 <laughs> 법을 모르겠다. 아, 너 왜 나 쪽으로 당겼는데? 아, 미친, 한 번 누르니까 돼, 그냥. 한 번 설정 누르, 그냥 그 버튼 다 떼게 하고 메뉴 띄우고 한 번 더 그냥 누르니까 설정이었어. 씨. 오, 미친. 자, 전참열 내 방송 보면서. 왜냐면, 아이씨, 나 근데 어떻게 맞추지? 이렇게 봐야 된다고? 잠깐만. 채도? 웃지 마세요. 저 지금 진지하니까. 이렇게 안 하면 맞출 수가 없어요, 이거. 잠깐만요. 아, 됐다. 이렇게 하자. 이제 이 캠 보고 계속 캠을 설정하면 되겠다. 됐다, 됐다. 아, 여기까지 입력하겠습니다. 나 이젠 더 이상 못한다. 끝. 끝. <laughs> Oh baby, 예민하대 나래리 너 없이는 매일이 yeah, 재미없어 어쩌지. I just want you call my phone.